안녕하세요. 이 기사는 현재 토트넘의 리그 일 위 기록과 손흥민의 주목받는 업적에 관한 내용을 다시 작성하겠습니다. 현재 프리미어 리그 일 위에 위치한 토트넘 핫스퍼는 축구 팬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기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다시 한번 리그 일 위로 올라갔는데 이 상황은 팬들에게 시간이 정말로 멈추길 바라게 하는 상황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널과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토트넘이 매치 기간 내내 일 위를 유지할 수도 있고 맨체스터 시티가 아스널을 이기면 다시 일 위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후자가 높은 확률로 예상되지만 축구에서는 예측이 언제나 변할 수 있는 법입니다. 또한 토트넘의 아카데미 팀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십팔 세 이하 유십팔 팀과 이십일 세 이하 유이십일 팀도 리그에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토트넘은 삼 중 일 위를 달성하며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키 반더베이크가 골을 넣을 것이라고 예언한 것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예언은 특히 손흥민 선수의 예지력에 관한 이야기와 함께 언급되어 소셜미디어와 축구 팬들 사이에서 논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토트넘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는 팀의 센터백들과 수비 라인이 강력한 역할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로메로와 반더벤 등의 수비수들이 골을 넣으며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후에 전반전과 후반전의 팀의 차이를 언급하며 선수들의 침착한 모습을 칭찬했습니다. 그는 팀 전체가 어려운 상황에서 침착하게 경기를 진행하며 위기를 극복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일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이를 너무 미리 칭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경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취가 나타나기 전에도 경계와 노력이 필요하며 팀과 팬들은 조심스럽게 상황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도이야기 선수는 국가대표팀으로 불려갔으며 토트넘은 현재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팀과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으며 미래에 대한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